충분한 의견들을 저희들이 들었고 토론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도 또 이제 당협위원장들이 또 심사위원인데 당협별로도 의견을 수렴을 했습니다. 근데 결론은 그렇습니다. 찬반이 너무나 뚜렷하고 또 의견차가 너무 심합니다. 찬성하는 사람들은 아주 적극적인 찬성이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아주 적극적인 반대입니다. 심지어 탈당까지 하겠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당으로서는 자칫 잘못하다가는 도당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고 내용으로 치닫게 되면 회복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오늘 모임의 결론은 찬반 내용을 고스란히 담아서 또 제주도내의 지역 여론을 여과 없이 담아서 최고회의에다가 넘기는 걸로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떠넘겼다고 또 할 수 있습니다만은 너무나 파고가 큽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찬성하는 쪽은 또 극렬하게 찬성하고 반대하는 쪽은 또 극렬하게 반대해서 우리가 의견을 내게 될 경우에는 제주도당이 정말 견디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당원자격 심사위원회에서가 의견을 담아서 여러 의견을 담아서 최고회의에다 보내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론조사는 저희들이 하려고 하다가 여론조사 안 했습니다. 여론조사를 안 했고 우리가 토론했던 내용들, 우리가 그 부회장단 우리가 간담회를 가져서 토론했던 내용, 운영위원회 때 이야기했던 내용들, 그 다음에 지금 도내의 뭐 신문 기사들, 인터넷 신문 기사들, 또 각 당협에서 올라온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종합해서 저희들이 올려보낼 생각입니다. 예. 김태환 지사는 당원 자격 심사에서 논의를 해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때는. 이번에는 우리가 당원 자격 심사에서 논의하기에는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만 너무 찬반 양론이 너무 극렬해서 고심 끝에 저희들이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4대악 해당되는 사람이 성희롱도 해당되고 그런 사람이 절대 입당할 수 없지. 우리 저 새누리당에 입당하면 안 됩니다. 또 그하고 또 과거 민주당 아닙니까? 과거 민주당으로 또 무소속이고 그래 했고 오래 또 해먹었고 나이도 있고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1인 시위를 내가 자진해서 나왔습니다.